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 사람은 하나님과 만나야지만이 영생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생명, 영적인 생명을 얻게 되는데 예수는 여러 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바로 그 길이란 점입니다. A Christ가 아니라 The Christ 이 말이요. 그리고 이것은 다름 아닌 성경 전반에 걸쳐 일관되게 제시가 되고 있는 점이죠. 그래서 끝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할 때에 더 이상은 축소될 수 없고 양보될 수 없는 진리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나눔으로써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 대한 신앙, 바로 이 점입니다. 그리스도의 신성이에요. 여러분, 아까 전에 자유주의, 신학적인 자유주의는 무엇이냐면요, 예수는 본래 인간인데 고귀한 삶을 산 결과 하나님이 그를 아들로 인정해 주었다. 인간 예수를 말하지만 성경은 아버지가 늘 계셨듯이 아들이 늘 계셨다, 이 점을 증거하지 않습니까? 아들이 존재하지 않은 적이 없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 되심, 이분은 복되신 성삼위 둘째 위격이신 성자 하나님이시죠. 저는 지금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하지만 이 말씀에는 성경의 지지를 받지 않는다면 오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기록하여서 전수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 말씀으로서의 성경이 가지는 권위, 이것은 1차적 권위이며 최종 권위라고 하는 점, 이 점은 양보될 수 없는 사항이죠. 그런가 하면 그리스도의 탄생과 삶과 죽음과 부활, 승천, 성령 보내심, 다스리심, 재림, 이 모든 내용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할 때에 그분을 믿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분을 믿는 내용에 관한 것. 그리스도의 탄생이 초자연적인 역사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는 성육신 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을 믿음이 없으면요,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믿음이 없으면 믿을 수가 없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양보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죠? 처녀의 몸을 빌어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죄를 모르시고 죄가 없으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대속적인 죽음, 그분은 예수의 이름 뜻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속자로 예수를 정하시고 보내주시고 예수는 십자가에서 그들의 죄를 삭신 하나님의 진노, 멸망, 저주를 대신 받아 주셨습니다. 대속적 죽음, 육체적인 부활, 그리고 또 육체적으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가견적인 재림, 가시적인 재림, 또 사람을 거듭나게 하여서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바로 그 구원자다라고 믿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 성부, 성자, 성령, 복되신 성삼위일체, 삼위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타락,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 하나님은 구원을, 제가 아까 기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성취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적용하시기 때문에 이보다 더 확실할 수 없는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의롭다함 받음, 칭의 등의 가르침들은 기독교 신앙을 논함에 있어서 결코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는 근본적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용이요. 기독교 신앙에만 있는 유일한 가르침. 그리고 이 가르침은 성경의 여타 다른 가르침보다도 그 중요성에 있어서 보다 근본적이다, 펀더멘탈, 필수적입니다, vital, 핵심적입니다, 에센셜, 1차적인 것입니다, primary. 그래서 우리는 1차 교리라고 합니다. 성경에 중요한 무수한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1차 교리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기독교 신앙을 특징 지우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사람의 구원과 직결되는 가르침이기 때문이며 기독교를 기독교되게 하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나눈 말씀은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무엇인가를 돌아보기 위함이고 우리가 보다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아야 되는 그 환난, 그 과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상반절에 집중하였습니다. 이 믿음에 더욱 굳게 머물러 있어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모양을 찾아가고 추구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각 사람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였는지에 대한 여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평가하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용기가 필요합니다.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존 녹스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사람이 다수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10사람 있으면 10사람을 만족시키는 복음은 없습니다. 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더 이상 축소될 수 없는, 양보할 수 없는 이 부분에 대해서까지도 타협을 하면서 복음을 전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전자에 대해서 진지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의 환영은 받습니다. 하지만 그런 얘기들만 계속 듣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 설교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되고 하는 그 자리에서 TV 프로 아침마당에서나 들을 수 있는 똑같은 얘기가 전해진다라고 하면 한두 번은 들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뭐 1, 2년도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점점 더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결국 관건은 성경이 최초이자 최종적인 권위이고 이 말씀에 우리가 굳게 서서 다수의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 길을 우리가 서로 합심하여서 걷기를 위한 이 길에는 반드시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길을 걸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진리가 주는 자유함과 기쁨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 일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요 승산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바에 대해서 나의 어떤 철학적인 그 사유에 의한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적인 확증, 증거를 해 주신단 말이에요. 이 확신 가운데 더욱더 부단히 깊어지는 우리의 믿음, 자라나는 굳건한 신앙이기를 소원하여서 우리가 함께 이 길을 힘차게 걸어가기를 원하여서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리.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해 주시는 은혜가 주님을 참되게 믿고 사랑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